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기능성 속옷 세탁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샤워하고 씻을 때 저는 하루 종일 입었던 속옷을 세탁을 합니다. 세제를 풀어놓고 속옷을 잠깐 담가 놓습니다. 오랫동안 담가 놓으면 아무래도 이 파워네트 원단에 저희가 염색을 가공을 하기 때문에 물 빠짐이 있기 때문에 오래 담가 놓지는 않고요. 한 1분 정도를 담가 놓고 바로 저는 세탁을 합니다. 세탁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세면대에 물을 이렇게 받아요. 약간 미지근한 물, 이렇게 손을 딱 대서 아, 이 정도면 온도가 맞겠다 할 정도로 미지근한 물을 딱 받아 놓고, 세제는 제가 그 물세제, 중성세를 저는 사용하고 있거든요. 최소한 소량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소량으로 해서 여기에 희석을 합니다. 최대한 거품을 활용해서 세탁을 하고 있거든요. 사용하지 말아야 될 거, 피존과 울 샴푸입니다. 기능성 속옷뿐만 아니고 기능성 겉옷도 울 샴푸와 피존은 사용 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충분한 거품을 내고 레깅스나 슈트는 뒤집어서 세탁을 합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에 담급니다. 슈트도 세탁을 합니다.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줘도 원단이 육각형으로 되어 있고 파워네트 원단이라 이 안에 있는 노폐물 찌꺼기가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서 다 빠져나옵니다. 특히 여기 맞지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맞지 부분하고 여기 스냅 버튼 있는 데는 비누, 세제 비누로 이 부분은 좀 이렇게 손으로 주물러 문질러서 이 부분만 조금 이렇게 손으로 비벼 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몇 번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슈트 여기 자크 있는 부분에 손으로 이렇게, 또 여기 와이어 있는 부분은 살짝살짝 이렇게 반복으로 한 4번만 헹궈주면 될 것 같아요. 넣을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바지걸이에다가 물이 좀 빠지도록 걸어 놓으면 됩니다. 세탁에 탈수나 손으로 이렇게 비틀어서 할 필요가 없어요. 바디슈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옷걸이에다가 이렇게 옷걸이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널어도 됩니다.
바지걸이를 사용할 때 이렇게 거꾸로서 널어도 이 옷의 형태를 또 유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레깅스는 또 이렇게 옷걸이에다가 또 이렇게 반 접어서 이렇게 해서 널어도 됩니다. 여기 수분건 걸에다가 일단은 1차적으로 물을 좀 어느 정도 빠진 다음에 아침에 저녁에 세탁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들어오면 얘들이 물이 쫙 빠져 있거든요. 그 상태에서 저는 베란다에 그늘진 곳에 바람이 이렇게 통하는 곳에 이 옷을 갖다가 걸어 놓습니다. 그리고 한 이틀 정도 쫙 말리고 나면 이제 서랍에 제 자리에 들어가죠. 그렇게 해서 이틀이나 3일 정도를 이렇게 잘 말려 놓잖아요. 그러면 하루 종일 입고 다녔던 이런 옷들이 제 그 몸이 들어가서 늘어났을 거 아니에요. 그 늘어난 그런 원단이 물속에 들어가고 그리고 건조가 되면서 얘들이 온대복귀 온 상태로 쫙 돌아옵니다. 그 상태에서 제가 보정 속옷을 매일같이 바꾸어서 입어주기 때문에 제가 제 체형을 5년 동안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고 그리고 각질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나는 땀이 나지 않아. 그래서 보정 속옷을 2, 3일 막 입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겨울에는 땀은 나지 않아도 노폐물이나 각질 같은 것들이 이 파워네트 원단 육각형 안에 박히게 됩니다. 그 상태에서 2, 3일, 4일 이렇게 입다 보면 옷은 늘어나서 편해지겠지만 보정력도 약해진 뿐더러 옷의 수명이 줄어들겠죠. 그래서 세탁은 매일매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헹굼도 조금 정성을 들여서 한 4번 정도 해주시면 최대한 벗금이 다 이렇게 제거가 되면서 옷의 그 보정력이 좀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보정 속옷은 어떻게 잘 입느냐 그리고 어떻게 세탁을 잘 하느냐 따라서 오랫동안 나와 내 몸을 잘 지켜주는 고마운 보정 속옷으로 바뀌더라고요. 여러분 세탁 매일매일 하셔서 아름다운 몸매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